내 이름의 계절 이제 다시 피어나. 포기 않으리.
20대 딸이 짊어진 부모님의 30년 꿈.
타오르는 나의 빛, 밤하늘을 밝힐 간절한 열망이여, 사랑과 책임 함께 지켜내리.
그녀의 선택은 딸의 눈물. 그녀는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엄마 인생을 살아.
하지만 지금 그 딸은 엄마가 30년 전 겪었던 똑같은 딜레마 앞에 서 있습니다. 20대의 지혜, 그녀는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희생이 자신에게 준 것은 안정이 아닌 선택의 무게라는 것을. 그녀의 꿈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노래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매달 날아드는 학자금 대출 고지서는 작곡용 컴퓨터를 켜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녀는 거울 속에서 지친 엄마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서랍 속 아빠의 낡은 마이크도 떠올랐습니다.
나는 엄마처럼 살고 싶지 않아.
하지만 책임감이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그때 딸은 부모님의 희생 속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온라인 강의로 밤에 공부하고 낮에 일하며 책임질 수 있다는 해법을 딸은 결심했습니다. 부모님의 30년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꿈을 포기하지 않고 책임지는 나만의 새로운 방식을 만들겠다고. 그녀는 엄마가 물려준 가장 귀한 이름, 희망을 선택했습니다.
내 이름의 계절 지금 다시 피어나.
내 이름의 계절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포기 않은 리 타오르는 나의 빛, 밤하늘을 밝힐 간절한 열망이. 창가에 놓인 먼지 쌓인 꿈이여, 알 수 없는 무게 차가운 현실의 벽, 밤마다 밀려온 깊은 고민 속에 아련히 들려온 어머니의 목소리. 내 이름의 계절 이제 다시 피어나. 포기 않으리. 타오르는 나의 빛, 밤하늘을 밝힐 간절한 열망이여, 사랑과 책임 함께 지켜내리.
닫혀있던 세월을 물려줄 순 없으니 그 길을 다시 쓰겠다는 나의 약속. 어둠을 지나온 낮과 밤의 이유야, 이젠 주저없이 세상은 마주하리. 내 이름의 계절 지금 다시 피어나 포기하는 일 타오르는 나의 빛 밤하늘을 밝힐 간절한 열망이여, 사랑과 책임 함께 지켜내리. 그대의 눈물은 나의 불이 되어 모진 바람 속에도 다시 피어나리. 그 희생의 시간 헛되지 않게 하리. 새로운 인생 지금부터 시작해. 내 이름의 계절 다시 피어나리. 사랑과 책임 영원히 이어지리.